사람을 살다 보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영향에 끼치는 파장들이 있습니다. 나쁜 일이면 나쁜 일이 일어나면 그에 따른 파장이 있고, 좋은 일이 일어나면 좋은 일에 따른 파장들이 있습니다. 예배 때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도 이제 그런 고민을 하죠. 이 설교를 준비함으로 우리 성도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고 그에 따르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그렇게 준비한 대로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은 아직도 부족한 모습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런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죠. 어쨌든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그 말씀 가운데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설교를 통해서 그런 파장들이 어떤 그런 영향력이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나쁜 것의 영향력이 죄송하지만 더 큰 것 같아요. 좋은 것의 영향력은 조금씩 조금씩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나쁜 것은 순식간에 그 파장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염병이라든지 아니면 불평이라든지 원망이라든지 증오라든지 어떤 그런 나쁜 감정들은 쉽게 그 사람들의 마음을 그냥 휩싸여 버려서 나쁜 것으로 파장을, 그 마음을 만들어 버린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벽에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은 이 기도의 영향력들이 선하고 복되게 우리 주변을 변화시키는 그런 파장을 끼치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앞으로도 기도의 그런 모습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운데 연약하고 나쁜 또 어떤 그런 슬픈 것, 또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또 기도하고 또 예배를 어떻게든 사모하겠다고 하는 그 중심의 영향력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변에 그렇게 영향과 파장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왕 믿는데 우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우리 선한 영향력, 하나님 살아계심이 우리 삶 통해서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도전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에 있어서 더더욱더 우리는 이런 고민을 해야 됩니다. 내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도전을 주고 있는 것인지, 영향력을 주고 있는 것인지, 어떤 좋은 파장을 끼치고 있는 것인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면 그 믿음이 나에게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옆 사람에게, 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에게, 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끼쳐져야 되고 흘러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들, 슬로브핫 여인들라고 하는 이 모습들은 어떻게 보면 저는 좋은 영향력을, 믿음의 모습을 공동체에게 끼쳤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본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수요일에 이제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을 설교 말씀으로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새벽의 본문은 그와 반대의 모습입니다. 이들의 좋은 믿음의 영향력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력을 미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들은 여성들입니다. 성경이 웬만하면 남성 어떤 주인공적으로, 남성 중심적으로 쓰여져 있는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여성들이 등장하는데 그 여성들은 므낫세 지파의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가장 먼저 등장하는 장면은 민수기 27장에 먼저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민수기 27장을 보면 므낫세 지파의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사람이 죽습니다. 문제는 아들이 없이 딸만 다섯 남겨놓고 죽게 된 것이죠. 그러면 아들이 없으니까 유산을 물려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주신 땅을 분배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문제로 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죽고 나서 5명의 딸들이 모세를 찾아가죠. 우리 아버지가 죄를 지어서 죽은 것도 아닌데 훗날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역별로 땅을 분배를 받을 때 우리가 우리 몫이 없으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거 분배를 받는 것으로 생각할 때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욕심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들어가지 않은 이 가나안 땅을 이 슬로브핫 여인들은 믿음으로 봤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서 40년 동안 유리방황하고 광야에 생활했던 이들은 사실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보다 지금 현실을 더욱더 중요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러면 현실에 대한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라고 불평을 하고, 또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을 하고, 길이 어렵다고 하면 길이 어렵다라고 불평하고, 길을 돌아가면 돌아간다고 불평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신앙 고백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40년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그런 기도의 모습이나 하나님을 향해서 소망을 갖던 모습들보다는 그런 모습들은 성경에 거의 기록되어 있지 않죠. 거의 불평하고 죄짓고 시험에 넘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슬로브핫 여인들은 아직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받을 것을 미리 믿음으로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의 모습을 모세가 기뻐했습니다. 아, 이 가나안 땅을 아직 가지 않았는데 이 가나안 땅을 사모하고 있는 이 슬로브핫 여인들이 기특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슬로브핫 여인들에게 땅을 어떻게 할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땅을 분배해 주라고, 들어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상속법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남자들이 다 죽고 또 아버지도 없고 남편도 없을 때 이 여인들이 과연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여인들에게 상속을 해줘야 된다고 하는 상속법이 이때 생기게 되는 것이죠. 당시 이 민수기 27장의 상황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분배받는 것을 강력하게 믿음으로 27장에서 이 슬로브핫 여인들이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꿈꾸는교회 여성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아이고 나는 여성으로서의 역할들이 이렇겠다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제한하지 마시고, 물론 또 우리 교단은 교단적인 제약들이 있죠. 그렇죠? 우리 교단은 아직 여성 안수, 여성 목회자, 또 여성 장로에 대해서 아직 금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그런 제도적인 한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못한다? 저는 그것은 또 아니라고 봐요. 제도적인 문제는 제도적인 문제고, 그러나 그 한계를 넘어서 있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는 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각자의 믿음의 분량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저하고 있거나 아우 나는 안 돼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단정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슬로브핫 여인들처럼 그 당시 없는 법도 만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도전하고 사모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여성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사모하고 우리 꿈꾸는교회 안에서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싫으세요? <laughs> 여성분들이라고 안 된다는 게 아닙니다. 뭐 또 당연히 남성분들도 더더욱 그렇게 해야 되겠죠. 요즘 의외로요, 이 젊은 사람들이 문화 가운데 남녀 이 평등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이 어른들은 잘 못 느끼실 수 있는데 이 여성 평등, 남성 평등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굉장히 사회적인 이 문제 이슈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대림동의 한 여순경이 그 술 취한 취객이 남성 순경을 때렸을 때 이 제압하지 못해서 막 분란이 일었어요. 왜 그러냐면, 아니 여성 순경이 경찰이 되었으면 이게 술 취한 취객을 제압을 해야 되는데 제압하지 못했다. 그래서 여자 경찰이 있어서는 안 된다. 남자들 측에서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여성들 입장에서는 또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술 취한 취객을 제압하는 것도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여성으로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분명히 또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게 20대, 30대 초반의 남성들과 여성들이 굉장히 큰 이슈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사회적인 것, 뭐 제가 그것을 말씀드리는 건 이 새벽은 아니니까, 어쨌든 하나님 앞에 부르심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동일하다는 거죠. 우리가 천국 가는데 남성이니까 앞에 가고 여성이니까 뒤에 갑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슬로브핫 여인은 우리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남편들이 없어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것, 땅을 분배받지 못하는 것 불공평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제시했더니 그것을 모세도 기뻐했고 하나님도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눈을 들어서 가나안 땅을 사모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므낫세 지파의 나머지 남자들이 급해진 것입니다. 만약에 이 여인이 땅들을 분배를 받았어요. 근데 남편이 없잖아요. 그럼 재혼하면 어떻게 돼요? 다른 지파에 가서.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므낫세 지파의 땅으로 이 분배를 받은 이 땅을 므낫세 지파로 받은 거니까, 그 가운데 슬로브핫 여인들이 이 분배를 받은 거니까, 이 땅이 만약에 이 여인들이 땅은 다른 지파로 가버리면 그 땅은 누구 땅이 됩니까? 남편 땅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다른 지파에 결혼해버리면 다른 지파의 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발생되니까 남자들이 와서 이야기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우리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이요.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러니까 므낫세 지파의 남자들이 와서 슬로브핫 여인들에게 이 땅을 주게 하셨습니다 라고 말하죠. 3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3절이요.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슬로브핫 여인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들에게 결혼하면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읽어볼까요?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왜 중요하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슬로브핫 여인은 칭찬받을 행동을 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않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받을 땅을 사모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갖고 살아가지만 실제로 우리가 살아갈 때 천국이 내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삶 가운데 자꾸 믿음과 동떨어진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슬로브핫 여인은 아직 들어가지 않은 이 가나안 땅을 사모해서 하나님 앞에 달라고 요구한 것이죠. 즉 천국의 유업을 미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기뻐하고 하나님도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영향력이 이제 누구에게도 끼쳐진 것입니까? 남자들에게도 끼쳐진 것이죠. 남자들이 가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파의 땅, 우리 므낫세 지파에게 주신 이 땅을 만약에 이 여인들이 다른 지파에게 결혼을 가버리면 하나님 주신 땅이 이제 누구 지파 땅이 됩니까? 남의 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대책을 세워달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계속해서 이 므낫세 지파, 우리 지파 가운데 이 땅이 있도록 법을 만들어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법이 생기냐면 이 여인들이 다른 지파에 가지 결혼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리신 거죠. 땅을 유업으로 받은 그 여인은 그 지파 안에서 결혼하도록 제정하신 것입니다. 이게 좋은 영향력에, 믿음의 영향력이 흘러가는 도전이라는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 옆 사람도 기도하는 사람이 늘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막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있으면 우리 주변에도 그런 성령에 충만한 사모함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백성이 있다면 우리 주변에도 계속해서 그런 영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진짜 믿음, 좋은 예배의 은혜요 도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의 영향력, 특별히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의 영향력이 정말로 그렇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새벽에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남들 잘 때 우리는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이 좋은 기도의 영향력이 남들에게도 끼쳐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새벽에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맥친 성경표 요한 2서 1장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2서 1장밖에 없는 말씀이죠. 우리 요한 2서 5절부터 7절 말씀인데요. 우리 5절 말씀, 우리 395페이지입니다. 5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부녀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부녀요, 여성들에게 말씀하죠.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 가진 것이라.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은 구약 때부터도 이어지지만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의 말씀 가운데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이 부녀들에게 제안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6절 말씀, 그 사랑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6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그러니까 말씀 그대로 행하라는 것이는 7절 말씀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슬로브한 여인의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이 본문에서도 부녀여라고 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가운데 며느리가 있으십니까? 혹시 뭐 딸이 있으십니까? 또 뭐 자녀들이 있으십니까? 우리 시어머니든 아니 또 어머니든 또 아버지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며느리나 딸들이나 또 사위들이나 뭐 자식들이나 손자 손녀나 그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적그리스도가 유혹해서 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또 우리 며느리들, 또 손자들, 손녀들, 또 사위들, 또 우리 가족들 정말 믿음 안에서 사랑하기에 힘쓰는 우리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계명입니다. 사랑하는 것이 계명이에요. 이 계명을 따라 순종하며 정말 서로 사랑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귀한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